광복 80주년을 맞아 저는 고향에서 출발해 한국 독립운동가들을 기리는 유적지를 찾아 나섰습니다. 차로 400km를 달려 허베이성 스자장시의 후자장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에는 한국의 독립운동가이자 작가인 김학철 선생의 옛집이 보존되어 있으며 지금은 김학철 기념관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김학철 선생은 황푸군관학교를 졸업하고 조선의용군 분대장을 맡았습니다. 1941년 이곳에서 팔로군과 함께 전투에 참여하셨습니다. 마침 중국전쟁 승리 80주년을 맞아 현지 정부는 마을 어귀에 김학철 선생과 조선의용군을 기리는 광장을 세웠습니다. 벽화에는 김학철 선생의 업적과 더불어 조선의용군, 그리고 중국 정부와 군대, 인민의 우정이 담겨 있습니다. 스자장시 황베이핑 마을에는 항일을 위해 목숨을 바친 조선의용군 전사 4분이 잠들어 있습니다. 한국 순국선열 유족회와 황베이핑 마을위원회는 그들을 위해 기념원을 세우고 비를 세웠습니다. 지금 그들은 태항산맥 속에서 평온히 누워 후손들의 추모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 한단시의 열사릉원에도 두 분의 항일 전사가 안장되어 있습니다. 진강화 선생은 강렬한 항일 의지를 품고 중학교를 졸업한 뒤 중국으로 유학와 항일 대열에 합류했고 결국 중국에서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또 다른 한 분은 석정 선생으로 조선의열단을 창립하고 이끌었으며 난징의 조선혁명 간부학교에서 교관으로 활동했고 조선민족혁명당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지금 두 분의 열사는 당시 전사한 중국 장군과 함께 이곳에 묻혀 있습니다. 그들의 희생은 한중 두 나라 국민이 함께 쌓은 역사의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기억을 되새기는 이유는 바로 두 나라의 우정을 이어가며 평화를 지켜나가기 위함입니다.